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어, 또 오랜만에 인사 올려봅니다. 베란다, 이제, 이제 베란다로 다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한참 동안 추울 때까지 밖, 밖에 내다, 내놨던 아이들 그리대에 이제 뚜껑도 다 걷고, 뚜껑은 있지만 비닐을 다 걷고 했습니다. 세덤류를 몇 개 어젯밤에 드렸어요. 영하, 그 세덤류가 추위에 강하더라고요. 영하 한 오, 육 도까지도 있었거든요. 근데 비닐은 좀 씌워놨어요. 그거는. 그랬더니 별로 이상이 없는데 어젯밤에는 진짜 영하 팔 도, 칠 도까지 내려갔더라고요. 그럼 훨씬 더 추웠겠죠. 어, 국민이, 저는 여전히 국민이를 사랑합니다. 국민이를 사랑하는데 창도 있습니다. 창을 처음에는 별로 관심이 안 갔거든요. 그런데 또 안 들인다 안 들인다 하면서도 시간이 가면서 이렇게 가득 채워지고 있네요. 이 아이들은 쪼꼬미들. 지금 물이 전체적으로 조금 들어왔는데요. 들어왔다가 다시 빠졌습니다. 이 물로도 이게 완전 묵덩이 물로인데요. 얘가 진짜 오래됐습니다. 저랑 한 오 년 이상 됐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, 지난주, 지난주에 완전히 수돗물 관수를 했습니다. 사오기로. 그동안에 사오기로 잘 안 했는데요. 요 선반을 바꾸면서 완전 사오기로 뿌렸습니다. 위에서부터 시원하게 먼지도 좀 날라가라 <laughs> 하고는 그랬더니 지금 더 추워지면 또 일월달이나 이월달쯤 되면 엄청 낮에도 영하, 영하가 되거든요. 여 위에 지방은. 그래서 더, 더 추우면 못할 것 같아서 그렇게 물을 갚은 아이들이 바-, 많지는 않았는데 제가 청소 겸 뿌렸습니다. 한번 싹 청소를 하고 갔는데요. 일주일 만에 본 아이들. 이 창문은 양쪽에 다 열고 갔습니다. 저 블라인드가 하나 있는데요. 그걸 겨울에는 제가 치거든요. 근데 여태도 원래는 뭐 집에 있으면은 즉각 즉각 반응을 하겠지만 그냥 걷어놓고 문도 활짝 열어놓고 그러고 갔습니다. 집에 있으면 닫았다 열었다 또 내놨다 들였다 하겠죠. 아마 아무래도.
그런데 집에 없으니까 그냥 좀 축, 춥게 크라 하고는 열어뒀습니다. 근데 한겨울에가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지금 앞으로가. 어, 이 토스카넬리가 너무 예뻤는데 올해 묵, 묵으니까 이 로제트가 너무 쪼꾸미가 돼가지고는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. 분갈이를 했는데 조금 봄에는 좀 키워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요게, 요게 런요니, 런요니가 맞을 것 같아요. 런요니가 맞나? 로라에 로라. <laughs> 로란 한 몸이었는데 얘가 여름에 힘들어서 뿌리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각몸이 되어 가지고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. 어, 쪼꾸미 주피터, 쪼꾸미 주피터. 요 큰 주피터가 하나 있는데요. 종, 조금 종류는 틀린 것 같아요. 요게 진짜 예뻤었거든요. 큼닥하게 이렇게 이거보다 더 크고 요 화분보다 더 컸을 거예요. 진짜 예뻤는데 요것도 뿌리 몸살을 앓더니 요 모양이 되었습니다. 요거는 베로니카. 손톱이 하나 다쳤네요. 빛감이 살짝이 들어오는 거, 아주 빨강이도 예쁜데요. 살짝 들어오는 것도 저는 예쁘더라고요. 이거는 뭐 이름 뭐지? 이건 제클린. 햇살이 지금 반사가 돼가 제, 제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한 시쯤 됐는데요. 외연님들은 지금 한참 성장기에 있어서 여름보다는 색감이 덜 이쁘죠. 더군다나 또 햇빛도 뭐 잔뜩 못 보니까. 어, 지난번에 쇼츠를 올렸던 쇼츠를 올렸던 뭐였지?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. 어, 쇼츠를 올렸던 얘가 머큐리 <laughs> 머큐리. 그리고 여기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지금이 가장 예쁘고 모아지고 여름 생각 다 잊어버리고 지금 예쁘다 예쁘다 해야죠. 이건 로렐, 로렐라이. 어, 빛감이 지금 굉장히 투명하면서 예쁜데요. 화면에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요게 너무 예뻐요. 젤리 젤리 하면서. 요게 원종 비엘라. 오, 이게 너무 예쁘네. 비엘라. 맨날 위에 것만 보여주게 되네요. 햇빛이 반짝 나오니까. 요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잠깐만요.
밑에는 쪼꾸미들도 있고 금도 있고, 요거는 언제쯤 클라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여름을 잘 보냈으니까 이름도 이름이 갑자기 생각 <laughs> 완전 쪼꾸미 원앙이었는데요. 원앙. <clears throat> 근데 입장이 하나가 별로 안 좋네. 요것도 주피터. 요것도 몸살을, 이거 분갈이 몸살을 알아가지고 잎장을 다 떨궜습니다. 요거는 멀로금. 근데 지금 치마를 입어가지고는 좀 모아줬으면 좋겠는데. 아메스트로금. 지금 베란다 안으로 다 들어가 복작복작 해가지고 제대로 보이지가 않네요. 요거는 요게 이름이 뭐지? 요건가 요건가. 어, 요렇게 뭐 이름은 다 봐야 되지만 그래도 예쁘게 제 역할하고 있습니다. 아직 물은 요 베란다 다육은 봄쯤 돼야 조금 더 물이 들어올 거예요. 저 하우스, 하우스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이랑 비교도 안 되죠. 어, 그런대로 나름의, 나름대로 저는 그냥 이러고 있습니다. 집에도 제대로 못 보는데 키핑장까지 가. 그 하긴 집에서 매일 보면서 매일 보는 게 좋아서요. 베란다 다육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제 많아지게 되면은 또 키핑장으로 옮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어, 요거는 가인, 어우, 가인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몸값이 엄청 내렸더라고요. 근데 더 이제 자꾸 드리기는 하는데 더 너무 지나치게 널, 널, 널리지 않게끔 나름대로 조금 조정이, 조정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계속 예쁜 아이들 보면 드리고 싶은데요. 그걸 끝없이 드리면 자리는 좁고 또 할 수 없이, 할 수 없지는 않겠지만 어쩔 수 없이 또 키핑동으로 가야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제 여름에는 또 너무 힘드니까 키핑장이 편하기는 하죠. 아무래도 베란다, 베란다 다육보다, 베란다 생활보다는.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도 아직까지는 요렇게 그냥 하고 있습니다. 맨날 보고, 지금은 뭐 맨날 맨날 반응도 못하고 못 보고 하니까 조금 힘들긴 합니다. 요 아이들 맨날 못 보니까 저도. 어, 요 살구무 임금이 너무 예쁘네요. 저 작은 다른 쪽에 있는 아이는 너무 쫄아들어 가지고는 작아졌는데 어디 갔지? 이 습세실리스금이 거리되어 있었거든요. 요 아이는 웃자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애초에 드릴 때도 묵둥이로 드렸는데요. 근데 약해를 입었는지 화상을 입었는지요, 중간에 잎장이 완전 말라가지고는 어제 밤에 여태도 화엽을 못 띄우고 있다가 어제 밤에 <laughs> 화엽을 띄워줬습니다. 아마 이거 비 맞고 비 맞고 제대로 제가 제때 말 못 틀어줘 가지고는 그 화상을 입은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요거 잠깐만요. 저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요거 보세요. 요 루비, 루비 레크리스. 요 루비 레크리스가 계속 봄부터 요러고 있었습니다. 여기 완전 아파트 난간, 난간에 요러고 지금 추운데도 비닐 하나 안 덮고 이러고 있었습니다. 요게 저 남부지방에는 그 뭐야 월동도 한다고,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추워지면 드려야 되겠죠, 저도. 음, 얘가 신기합니다. 너무 예뻐요. 저희 딸 집에도 하나가 있는데요. 제가 추워가, 추울까봐 안으로 들였는데 그 아이는 햇빛도 못 봤는데도 건강합니다. 한 포트인데 요거는 두 포트 합식이고. 음, 예쁩니다. 요러고 오랜만에 인사드려봅니다. 햇빛이, 햇빛 때문에 어, 모두 모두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 안에 방울복랑이가 완전 가지만 있습니다. 저 짧은 그 뭐야 이파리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한참 동안. 안녕히 계세요.